됩니다. 기존의 살인 혐의 대신 상해 혐의를 적용하기로 했다는데 먼저 이혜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2년 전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김정남의 얼굴에 신경작용제를 발랐던 베트남 여성 도안티 흐엉이 환하게 웃으며 법원 밖으로 걸어 나옵니다. 말레이시아 법원은 흐엉에게 상해 혐의를 적용해 징역 3년 4개월을 선고했습니다. 검찰이 김정남 살해 혐의 대신 최고 징역 10년형의 상해죄로 공소장을 변경하면서 형이 대폭 줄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선 살인죄가 인정될 경우 예외 없이 사형을 선고하고 있습니다. 흐엉의 변호인은 그녀가 한 달 뒤인 5월 초에 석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말레이시아 사법당국이 흐엉의 공소장을 갑자기 변경한 이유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흐엉은 사건의 희생양이라고 거듭 강조하며 이번 결정을 환영했습니다.
I have to say that Doan Thi Huong is a victim in this case, like Indonesian citizen, Siti Aisyah.
또 다른 용의자인 인도네시아 여성 시티 아이샤는 지난달 유무죄 선고 없이 석방됐습니다. 이로써 김정남 살해 혐의로 말레이시아에서 재판을 받는 용의자는 한 명도 남지 않게 됐고 2년여에 걸친 수사와 재판도 사실상 종결됐습니다. SBS 이혜미입니다.
김정남이 신경작용제 공격을 받고 숨지는 장면은 그대로 공항 CCTV에 담겨 공개됐는데 2년 넘게 수사와 재판이 이어진 지금 살인 혐의로 처벌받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모양새가 됐습니다. 사건의 진상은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됐습니다. 정동현 기자가 과정을 정리했습니다.
지난 2017년 말레이시아 공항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은 이 남성. 북한은 김철이라는 북한 남성이 심장마비로 숨진 것일 뿐이라며 시신 송환을 요구했습니다. 말레이 당국은 부검을 강행했고 이 사건을 신경작용제 VX를 사용한 김정남 살해 사건으로 판단했습니다. 양국이 상대국 대사를 추방하고 북한은 자국 내 말레이시아인의 출국을 막을 정도로 두 나라 관계는 험악해졌습니다. 한 달 보름 만에 말레이 정부가 김정남 시신을 북한으로 보내는 대신 북한 내 말레이시아인들을 데려오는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배후로 지목된 북한인 4명은 사건 직후 해외로 도주했고 연루 용의자는 치외법권 지역인 대사관에 숨어 말레이 당국의 조사를 피했습니다. 결국 몰래카메라인 줄로만 알았다고 주장하는 인도네시아와 베트남 여성 2명만 남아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말레이시아 사법당국은 2년 만에 두 여성을 모두 석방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북한과도 그리고 인도네시아, 베트남과도 척을 지지 않으려는 외교적인 결정을 내렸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국가 간 이해관계 속에 김정남 살해 사건은 결국 가해자가 아무도 없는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됐습니다. SBS 정동현입니다.
네, 법이 바뀌면서 지난해부터 종교인들도 세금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일반인과 비교하면 이것저것 세금 깎아주는 특혜가 많다 이런 논란도 있었는데 이번에는 종교인이 퇴직금 받을 때 내는 세금을 줄여주는 내용의 법안이 올라왔습니다. 먼저 그 자세한 내용을 박민아 기자가 전하겠습니다.
지난 2월 정성호 민주당 의원이 대표 발의한 소득세법 개정안의 핵심은 종교인 퇴직소득의 과세 범위입니다. 종교인의 퇴직소득에 대한 세금은 종교인 과세가 본격 시행된 지난해 1월 1일 이후 재직분에 대해서만 부과하자는 겁니다. 이대로라면 작년 말에 퇴직금으로 10억 원을 받은 30년 재직 종교인은 퇴직소득세를 500만 원 정도만 내면 됩니다. 같은 조건의 퇴직금을 일반 근로자가 받았다면 약 30배 많은 1억 5천만 원 가까이 내야 합니다. 개정안은 또 부칙에서 작년 이후 전체 퇴직금에 대해 소득세가 원천 징수된 종교인에 대해선 이 법 통과 후엔 더 낸 세금을 환급해 주도록 규정했습니다. 지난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조세소위와 전체
사건을 조사하는 검찰 수사단이 건설업자 윤중천 씨가 과거 사기나 횡령 같은 혐의로 세 차례나 수사를 받고도 모두 무혐의 처분받은 과정을.
두 알은 센데.